이상희 간사님 오셨습니다. 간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사님.
네,
네.
아, 손상된 애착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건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네 번째까지 했죠?
네, 지난 세 번째까지 했나?
예, 세 번째까지 했었죠.
세 번째까지.
네.
네.
오늘 이제 네 번째, 시간이 되면 다섯 번째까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가장 이제 중요한 네 번째 원칙 중에 하나는 응답성이라는 것이거든요. 응답성,
응답성.
응답성.
응답성. 예, 응답성.
응답성.
네.
음.
그러니까 아이에게 어떻게 말을 응답할 거냐 뭐 그런 건가요?
예, 응답성이라는 게 이게 이제 상대방이 무엇인가를 하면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뭐
네. 즉각 반응?
음.
반응성 이렇게, 예. 예를 들면 무슨 말을 하면 즉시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거나 웃어주거나 하여튼 어떤 반응이든 아이가 엄마 있잖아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면 눈을 쳐다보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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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대가 원하는 즉시
어.
어.
응하는 것입니다. 예.
어.
즉시 응답.
예. 예.
바로.
그래서 요즘 그 아파트 부엌 구조들을 보면 식탁이 뭐 그 또 하나 이렇게 식탁이 있으면서 조리대가 엄마들이 그러니까 아이들 쪽으로 거실에 노는
네. 볼 수 있도록.
음.
아이들 쪽으로 바라보면서 일할 수 있는 부엌 뭐 이런 구조들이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네. 어.
그게 이제 그 아, 엄마들이 일하는 시간에 아이들이 혼자 방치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효과가
음.
아, 바라보면서.
있겠죠.
어.
예, 그래서 아이들이 애착이 형성되는 시기에도 그렇고 애착이 회복되는 시기에도 그렇고 상대가 나, 나의 반응에 얼마나 즉각적으로 반응하나.
그렇군요. 네. 음.
예.
음.
근데 엄마들이 인제 작 즉각 즉각 반응을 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좀 바빠서 내 일 하느라고
예. 네. 네. 네.
음.
반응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못할 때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바로 부모가 반응을 하지 못하면 혹시 어떤 일이 생기나요?
예.
아이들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아이들은 어떻게 느끼냐면 최악인데요.
응.
만약에 그 반응을 못하는 시, 시기가 길어진다.
아, 길어진다.
길어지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고요.
음.
근데 하루 중에 어떤 시간은 내가 즉각 즉각 반응하지만 내가 일하는 어떤 시간은 아이한테 즉각 즉각 반응하지 못한다.
음. 음. 음.
그것이 이제 혼재될 때,
어. 어, 네.
음.
될 때는 아이가 그게 좀 채워지면 그 즉각적으로 반응 못하는 시간을 좀 기다릴 수도 있어요.
음. 아, 아이 스스로가.
그쵸.
음.
음.
왜냐하면 반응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음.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엄마가 어떤 형편이나 뭐 힘든 일이 있거나 우울하거나 몸이 아프거나 어떤 이유로 오랫동안 반응하지 못하는 거는 굉장히 나쁜 상황이에요.
음. 어. 계속해서.
그래서 최성해 박사님 뭐라고
어.
어, 네.
말씀하시냐면 방치가 학대보다 나쁘다.
아, 그 정도예요?
예. 왜 학대보다 나쁘냐면 학대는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방치가. 음. 그래도 관계하면서 나쁜 관계지만 뭔가를
음.
예.
오고 가는 거잖아.
그리고 학대만 하지 않잖아요.
어.
때리고 나면 얼러주기도 하고
아, 그렇죠.
어.
미안하니까 약도 발라주고
아,
어.
잘 때 옆에 앉아서 울기도 하고
그렇죠.
네.
또 맛있는 것도 사주고 뭐 예쁜 옷도 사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그 상호작용이
그쵸.
아.
반복되는데 그 상호작용의 패턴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때리고 잘해주고 때리고 잘해주고는
인제
음.
좋은 게 아닌데 차라리 가만히 놔두는 것보단 낫다는 뜻이에요.
네. 네. 어, 그냥 방치보다는.
그래서 이 방치된 아이들의 뇌를 보면요. 이 뇌 축색돌기가 거의 이렇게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극단적으로 방치된 아이들의 그 뇌 축색돌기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음.
그 아이들은 뇌의 이 뉴런의 축색돌기의 끝부분이 가지를 뼈서 발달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야 되는데 그게 거의 발달해 있지 않아요.
어.
어.
그래요?
그럴 정도로 방치는, 그러니까 뇌는 요새 밝혀지는 뇌과학은 어, 관계적인 뇌, 관계 속에서 발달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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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서적인 교감 속에서 발달한다.
음.
어.
그래서 짐 와일드는 어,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의 존재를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뇌는 최대치를 발휘한대요.
음. 음.
능력을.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가 자기의 지능의 최대치를 발휘하기를 원하신다면
계속 즉각.
좋은 학, 좋은 학원을 생각할 게 아니군요.
손상을, 예, 예, 그건 이 차예요.
<laughs> 어.
예.
어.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애착된 손상을 회복하거나 형성된 애착을 계속 유지하거나
어.
네.
아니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 그 아이가 엄마와의 관계 안에서 안정감과 기쁨을 느낄 때 그 아이가 갖고 있는 모든 그 지능의 최대치가 발현되는
음.
음.
거죠.
아.
아. 사랑의 반대말이 무관심이라는 말이 비슷한 거네요.
예. 예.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방치는 그렇게 나쁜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의 반응이 부족하면 부모에 대해서 인상이 나빠지고 호감도도 떨어져서 이
어. 네. 어.
음.
안전기지 요건에서 크게 어긋나는 거죠. 근데 이건 수천만 년에 걸쳐서 인간에게 각인된 생물학적 특성이라고 해요.
아.
음.
음.
뭔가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안전한 사람이란 뜻이죠.
아.
뭐 우리도 그렇잖아요, 관계
예.
맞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가운데서.
맞아요.
어.
그래서 아이한테 악의가 있는 건 아니고 어젯밤에 남편과 싸운 것 때문에 퉁명스러운 표정으로 있거나 우울한
음. 아.
음.
표정으로 있어도 엄마는 자기 표정 못 보죠.
그렇죠.
아이는 엄마하고 나하고 둘이 있는데 엄마 표정이 나빠요.
음, 그렇죠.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음. 나 때문이야.
자기 때문에?
어.
아, 아이들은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 표정 관리 중요한데 표정 관리는 마음 관리죠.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음, 그렇죠.
그쵸?
마음이 나쁜데 어떻게
예.
다 드러나.
표정이 좋겠어요.
예. 다 드러나죠.
예.
표정 관리는 마음 관리예요. 우리가 무슨 배우도
예.
아
아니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 창조적 사랑하고 수치심의 치유를 쓴 존 브래드쇼는 이 책에서 아이는 부모의 눈을 보면서 심리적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음.
아 예. 눈을 보면서.
예. 참, 참, 저, 저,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이 얘기는 부모의 눈에 있는 모든 감정을 아이가 느끼면서 자신에 대한 부모의 생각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야. 음. 음. 음.
사랑하는지.
어.
왜냐하면 우리 감정이 나타나는 게 눈이고 감정의 뿌리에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예, 그것으로 아이의 정체성이 만들어져 가는 거죠.
아.
어.
부모가 어떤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는가. 입으로는
음.
어.
사랑한다고 하면서 눈으로는 저 녀석 저거 공부 안 해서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면
음.
저거, 저거, 저거.
아이는 눈빛을 믿지 말을 믿지 않습니다.
어휴.
예.
갑자기 호러가 되네요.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쵸.
눈과 입이 달라.
막 웃으면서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아이들은 잘 속지 않거든요.
어.
음.
예. 그러니까 좋은 부모가 되려면 자기의 자기 관리가 잘 돼야 좋은 부모 될 수 있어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서 성경 말씀 딱 맞습니다. 몸을 불사르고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진짜
어. 어.
그러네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없는
그러네요.
애한테.
아, 그러네.
거예요.
예. 몸이 으스러지도록 밥을 해 먹여도
진짜. 해 먹으면 뭐 할
그렇죠.
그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거야.
없으면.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눈빛에 사랑이 없으면.
예. 눈빛에 사랑이 없으면 예, 소용이 없는 거예요.
<laughs> 어, 우리가
예.
예.
지금 애착 이야기 하잖아요, 간사님.
네.
애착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생긴 건가요?
애착은 원래 아이를 지켜주는 어떤 그 부모 양육자의 패턴을 보고 생겨난 개념인데요.
네.
안전기지가 될 존재는 문자 그대로 아이에게 위험이 닥쳤을 때 재빨리 감지하고 보호하는 행동을 보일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고통을 해도 듣, 고통을 호소해도 듣지 못하면
음.
음.
대응할 수 없고, 그러니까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항상 신경을 집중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항상.
실제로 걔를 어떻게 만지고 안고 있고 뭐 옆에 붙어 있어라 이게 아니라 집에 있어도 항상 내, 내 레이더를 켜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아니라. 근데 엄마들이 근데 그- 그렇잖아요.
그쵸.
어.
작은 변화에도 즉각 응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이가 자면 편하죠.
음. 그렇죠. 내가 애다 닫아도 되니까.
레이더 꺼도 돼.
<laughs> 어.
그죠? 레이더 꺼도 돼. 그래서 에인스워스는 높은 감수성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높은
네.
음.
감수성과 높은 응답성은 서로 통하는 개념입니다.
어, 그렇겠어요?
예, 그래서 아이한테 깨어 있어야 되죠.
아.
내
그러네요.
음.
마음이 늘 깨어 있어야 되죠.
음.
근데 단순히 원하면 응해주니까 원할 때까지는 레이더를 끌 거야. 이러면 안 돼요.
음.
아, 나중에 끄고 있다가 이 아이가 말할 때만 켜?
어.
예, 안 돼요.
아.
원하지 않을 때도 내 레이더는 항상 켜고 있고 걔가 언제 애착등을 켜는지, 걔가 언제 애착등을 켜서
봐야 되는 거.
음.
엄마하고 상호작용하고 싶어 하는지, 애착등을 안 켜고 요 녀석이 있으면 요 녀석이 요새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누구를
음. 어.
음.
사귀고 있는지, 요새 주로, 주로 노는 쉬는 시간에 뭐 하는지,
음.
네.
음.
게임도 어떤 게임 하는지, 공격적인 건지 아닌지,
네. 어.
음.
어른들이 할 수 있는 거 아이디 찾아서 들어가서 뭐 이런 거 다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부모는 그냥 지금은 무관심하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음.
이렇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신경을 집중해서 무슨 일이
네. 다 하고 있는 거야.
음.
발생하는지, 예, 관찰.
관찰을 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씨씨티비 달아놓고 보는 것처럼 내 마음의 씨씨티비를
음.
음.
켜놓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이를 감시감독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아이가
음.
음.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작은 변화라도 빨리 감지하겠다 라고 하는 내
네.
음.
태도의 반영이죠.
어. 그래서 감수성이네요.
그래서 감수성이에요.
어.
그래서
음.
어.
민감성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민감한 부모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아, 그 늦은 반응은 되게 안 좋은 거네요.
예, 늦은 반응은 안전기지 조건으로도 중요한 결함이지만 생물학적으로도 위험해요.
그러니까. 음. 음.
어.
엄마가 뭐 와, 빨리 와서 어떻게 해주지 못하면 아이는 잡아먹혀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 그렇죠.
생태계에서는.
동물의
예, 예.
음.
세계에서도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애착도 동물의 세계에서와 마찬가지로 살아남기에 적응적인 방향으로 발달한 어떤 행동 패턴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엄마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부모가 바로바로 반응해 줬던
아.
네, 네.
아이는 안정감이 확실히 있을 것 같네요.
안정감이 확실히 있고 커서도 뭔가 도움 요청도 잘해요.
음.
음.
예.
아,
그렇겠어요.
예.
그래요?
이 안정애착이 형성된 아이는 자기가 처리할 수 있는 건 자기가 처리하지만
음.
아.
자기 처리의 범위를 벗어나는 건 도움 요청할 수 있어요.
음.
부모님도 힘든 게 그거 아니에요. 아이가 뭐가 필요한, 나중에 크면 말을 해야 되는데
음.
네.
말을 안 해요.
예. 말을 왜 안 하겠어요. 어릴
어.
아, 어떡하지?
때부터 해도 소용이 없었기 때문에.
아. <laughs> 어떡하지?
예.
자, 방송 듣
어릴 때부터 해도 소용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렇구나.
자, 그러면 그걸 바꾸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부터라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라도 민감해야 되네요.
예, 민감해야 돼요.
민감하게.
그래서 아이가 좀 처음엔 낯설어해요.
음. 어.
아이는 건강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익숙한 걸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이, 지금부터 이 하면은 그 아이가 거기 길들여지도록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아.
예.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도.
어색하지만.
있지만 걔를 살피고 도와줄까 하고 이거 아빠가 해줄 수 있다고 하고 엄마가 해줄 수 있다고 하고 네가 요청하라고 하고 그래야지
음. 음.
음.
아이가 뭔가 자기가 도저히 밖에서 못 얘기하고 못 얘기 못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 이런 것들도 부모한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도움을 잘 요청할 수 있는가 아닌가는 굉장히 그 중요한 건강성의 지표예요.
어. 그렇군요.
애가 어리지 않더라도 지금부터라도 하면 되는 거군요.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되고요.
해라. 네.
사실은 집을 떠나기 전까지가 최적의 시간이에요.
실은 이게 떠나기 전까지 해 놨어야 되는 거다.
아,
그죠?
떠나고 나면 할 수 없어요.
어.
그렇죠.
시간이 없잖아.
할 수가 없죠. 아, 그러네요.
만날 시간이 없으니까.
떠나고 나면 할 수 없어요. 그 만약에 집을 떠난 애가 이 방송 이 있다.
그러니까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런 경우에는 집에 왔을 때 그 짧은 시간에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어 네. 최선.
음.
어.
그때 아무리 큰 애라도 스무 살이 넘었어도 군에서 휴가 왔어도.
어. 네. 어.
아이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빠 그런 눈으로 그만 좀 봐요.
<laughs> 처음엔
근데,
<laughs>
어색하겠지.
근데 제가 저희 아이가 인제 크고 나서 저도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제 마음이 바뀌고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하면서 그 국장님 말씀하시니까 이제 생각이 나는데 제 아이를 굉장히 사랑한다는 눈빛으로 쳐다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어어.
많이 쳐다본 적이 있는데 아무 말을 안 하고 그 눈빛으로 쳐다보고만 있었는데 그때 제 아이가 정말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어. 어. 네. 어.
어.
쳐다보고만 있었는데 제 아이가 제가 보 사랑스러워서 쳐다보고 있는 그 눈빛을 느끼고 제 기뻐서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어. 어. 이게 느끼는 거지, 그
어. 눈빛이 중요하구나.
네.
아이도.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더라니까요.
아, 그래요.
어.
엄마가 나를 저렇게 흐뭇해하고 기뻐하는구나를 아는 그 마음 마음으로 자기가 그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기뻐서 어쩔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저는.
음.
어.
단지 쳐다보기만
음.
쳐다만 보기만
했거든요.
아.
했어.
그랬는데 그렇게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아이와 잘 관계한다는 건 사실은 나를 다스린다는 거고 내 마음을 관리하는 거고 예 나를
음. 음.
네. 그 마음의 창은 눈빛이고.
돌보는 거예요. 예 눈빛이고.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어 심리적으로 부모의 눈을 보면서 만들어진다니까요, 아이는.
음.
그러네요.
자, 안전기지가 되려면 아무튼 즉각적인 반응이 제일 중요하다.
예. 예 맞습니다.
음.
누군가의 안전기지가 되고 싶다. 예를 들면 그 교회가 인제 오래 삼는 사랑의 관계 안에서 회복되는 대안이잖아요.
음. 네.
안전기지가 회복되는. 그러면 즉각 반응해 주셔야 돼요. 예.
즉각적으로.
즉각.
당사자가 보살핌을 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야 돼요. 예.
어.
이거는 뭐 예나 지금이나 아이나 성인에게 모두 변하지 않는 원칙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걸 정적 영적 입양이라고 하죠. 교회 안에서 내가 누군가의 안전기지, 누군가한테 안전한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셨다면 자, 이 반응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어.
음.
내가 마음 내킬 때는 하고 마음 내킬 때는 카톡 씹고
<laughs> 안 할 때는 안 하고. 어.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애착 손상 또 받죠.
어.
그렇군요.
그쵸.
예. <laughs>
상처받잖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은 그런 지속적인 관계는 시작 안 하셔야 돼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군요.
어.
그래서 교회 안에서 상처받는 패턴들을 보면 이런 패턴 많고 저도 초기에는 실수한 적이 있는데 자식도 아닌데 그렇게 돌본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네. 쉽지 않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사실은 애 아비가 적은 거예요.
그러네요.
음.
영적 아비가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그렇군요.
쉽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
그게 어려워요,
네.
그렇죠.
실은. 네.
어렵죠.
네.
예.
오늘 네 번째까지, 다섯 번째는 다음 시간에 해주시면 어떨까
예, 다섯 번째
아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죠.
네. 오늘 내용을 조금 정리해 주시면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예.
예, 오늘 내용, 예, 오늘 내용은 어, 네 번째 애착을 회복하는 방법은 응답성입니다. 그죠? 빨리빨리 반응하는 거.
네.
응답하지 않을 때도 레이더를 켜고 아이가 내 레이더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켜고.
예, 다 크면 내 레이더 안에 잘 들어와 있을 수 없죠.
네.
여러 가지 단서들을 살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의 카톡 프로필이 바뀌는 거.
음.
어,
얘가 어떤 마음일까?
음.
카톡의 그 메-, 메시지가 바뀌는 거.
어, 음.
음.
그 다음에 저희 부부의 아주 큰 원칙 중에 하나는 가족방에 아이가 카톡을 하면 거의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반응한다.
음. 바로, 바로바로 답하는 거죠.
환호하면서,
예, 예, 환호하면서 반응한다.
어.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응답해준다.
어.
뭐 사보내라면 사보내고, 뭐
아, 최대한 못해준다.
어.
서치해달라면 서치해주고, 뭐 어떻게 하라면 아, 해주고.
네.
그 응답성은 아이가 부모를 신뢰하고 안전기지라고 믿고, 믿게 하는데 굉장히 큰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경험적으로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그런데 아이들은 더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하겠죠.
누가 나한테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면 나를 얼마나 염두에 두고 있다고
어.
맞아요. 맞아요.
느끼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맞아요.
우리가 사랑의 초기 단계잖아요, 그게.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우리도 카톡 보내고서 카톡 늦게 오면은 왜 그러지?
어.
<laughs> 바로 어른도 그런데.
어른도 그렇죠.
어.
그래서 저희 아이가 어버이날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톡을 보냈더라고요.
예.
어어.
그래요.
근데 그 표현이 뭐였냐면은요.
어.
어, 저한테 개인톡을 보냈어요.
어, 개인톡을.
개인톡을 보냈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보내왔어요. 엄마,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썼어요. 아무런 조건 없이
어, 아무런 조건
음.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없이. 아이가 느끼는 거지.
음.
저는 그 표현을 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어.
어.
조건 없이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한 적이 없는데
아이가.
음.
전 아이가 그렇게 느끼고 표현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뿌듯하셨겠군요. 네.
자, 사랑의 잔이 차면 아이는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엄마 학교, 어, 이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음. 네.
숙제를 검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숙제 검사, 어, 강의 잘 들으셨는지.
숙제 검사하겠습니다. 잘 들으셨는지 숙제 검사를 해야 됩니다.
네. 어, 네 번째 방법이 있었어요. 손상된 애착을 회복할 수 있는 네 번째 방법, 세 가, 네, 세 글자였거든요.
네.
뭐였을까? 정답 아시는 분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숙제하셔야죠. 네.
<laughs> 샵 구삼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엄마 학교 요거 정답 남기신 분 따로 제가 추첨을 해서 발표.